이렇게 쓰다 보면 그냥 지면 역입으로 그냥 이렇게만 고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걸 좀 지양하시고 그냥 공중 역입으로 이렇게 대시라고 이렇게.
예, 어,
그러면 글씨가 더 좋아져요.
어,
이렇게. 그럼 뭐가 되냐? 획이 달라져요.
음,
꼭 지면에서만 시작한 사람들은 선이 고와요, 이렇게.
아, 곱다고요.
근데 그걸 안 하면 내가 마치 힘들어진, 그러니까 그걸 안 하면 이상하다는 느낌을 처음부터 배웠을 때. 이제부터는 지면 역입을 안 하고 쓸 거니까요.
예, 아, 예,
한번 참고해 보셔야 돼요. 안 하죠?
예,
그러니까 꼭 지면에다가 한번 스쳐 지나가야지 속이 시원한 사람들이 있어. 그거 안 하면 불안해.
음,
이렇게 그냥 됨과 동시에 역입이 자동으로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어,
그렇다고 해서 이걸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요것만 생략한 거죠.
어,
그걸 공중에서 한번 하고 때린 거죠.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걸 꼭, 꼭 이렇게 해야 돼.
음, 음,
그래서 그걸 한번 고민을 해보시라 이거죠.
예,
안 하는 것은 아닌데 생략한 거라고 생각하셔야 한다는 거하고, 꼭 지면에다가 그걸 안 써주면은 혼난다, 그런 개념이 있었던 거죠, 옛날에는.
예,
옛날에 더 심했어요. 여기다가 한번 꿀렁꿀렁 해서 일파삼철법을 안 하면은 막 글씨가 아니라고 했었어요, 옛날에는. 근데 걸어놓으면은 물결 타가지고 별로 안 좋단 말이에요.
어,
특히 판본 쳤을 때도.
예,
근데 그런 것들이 많이 변했다 이거죠. 시간이 지나서. 스타일이. 저도 예전에는 누구보다 더 지면 역입을 더 열심히 썼죠.
예,
근데 꼭 그렇게만 나오니까 각도가 변하지가 않아요. 방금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면 역입이.
음,
그런 것들을 알면서 공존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어서 가는 것도 알려드렸죠, 저번에. 이렇게
예, 아래에서부터 위로.
뛰지 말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 그걸 또 많이 해야 행서가 좋아져요.
아,
해서니까 또박또박 다 띄어서 하는 것도 고집하는 분도 있지만 유려하지가 않죠.
음,
이건 거의 그냥 이렇게 붙어서 나가요, 이렇게.
음,
이렇게 안 나오시면 돼요.
예.
이거는 점이 없는데 해줘야 되고,
아,
어조사어자랑 다르니까.
이렇게 긁으세요. 이렇게 획을 쭉 내리지 마시고요.
음, 예,
항상 지금 제가 쓰면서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지만 정말 더 중요한 거는 이런 공간이죠. 이런 공간들이 흐름이, 그리고 두인변을 이렇게 세워야 된다.
아,
중심축도 기울기라든가 중심 기울기, 밑에 기울기, 올라갔으면 내려가고 내려갔으면 올라가고.
음,
이제 호응관계 항상 서로 바라보냐 등 돌려서, 사람 관계랑 똑같잖아요. 좋을 때는 서로 마주보고 서로 삐지면 등 돌리는 것처럼 글씨도 이렇게 호응관계하고 이렇게 그 관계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봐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전형적으로 글씨를 배세로 쓰다가 이 똑같은 글씨 자형을 향세로 써버리면 글씨가 위치, 느낌이 달라져 버리거든요. 쉽게 말해서 콜라병이냐 우리가 된장 담는 항아리냐 그 차이거든요.
음,
다르잖아요. 콜라병의 그 오목하고 볼록한 거랑 그런 거죠.
음,
네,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이제는 이제 획맛. 그러니까 자형에만 신경 쓰면은 획이 안 좋아지고
음,
획에만 신경 쓰면 자형이 안 좋아지는 것처럼 이것도 지금 좁게 들어왔다가 멀리 나가는 형국이잖아요. 지금. 그러려면 이 각도를 더 많이 잡으셔야 돼요. 이 들어오는 각도를.
어,
그냥 내리면은 배려버려요. 해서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울기가 올라가죠. 그럼 해서니까 기울기예요. 예서는 수평이에요.
음,
시대적인 미가 이거 절대 이거 불변이죠. 두인변이 이게 또 당에서 두인변이랑 또 느낌이 달라요. 이게 빠딱 서야 되고 가운데 통과를 해야 돼요. 여기를. 여기 두 위치 여기를.
음,
뭐 기울기야 뭐 이제 두말하면 잔소리죠. 좁게 하시고 점점점 커지고 요거를 나눴을 때 같은 간격으로 하시고 여기서 이미 꺾는다는 느낌이 들어가 버려야죠.
음,
똑같은 거야. 요것이 크니까 요것이 힘이 없잖아요. 이것이 힘 누르고 마찬가지 여기가 힘이 없으니까 여기가 많이 누르고 길이에 따라서 다른 거지만
음,
아들자 특히 이 중요시 할 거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특히 이 부분. 이거 모가지가 안 나오면 안 돼요. 이거 여기는.
아,
예, 료자 쓰는 것처럼 달라요.
예,
이것도 힘을 줬죠. 약자도 있고. 보시면 알아요. 포인트가 이제 여기 중심추가 기울어졌죠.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가 마찬가지죠. 여기서 어떻게 뭘 할 것이 아니고 바로 가는 거죠. 그냥 올라갔으면 바로.
예,
예, 여기, 뭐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꺾어야겠다. 이거는 아까 밑에 이길극자 쓸 때는 그렇게 해야 되고.
예,
그러니까 당에서 마음심자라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건 다 써봐야 아라는 거예요. 아, 같은 마음심이어도 당나라 시대의 마음심과 한참 위의 시기의 북위서 마음심은 다르구나. 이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또 예서 마음심이 다르고 전서 마음심이 다르잖아요. 또 초서 마음심이 다르잖아요.
아, <clears throat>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거죠. 서체별 미감이 다 생략법으로, 그러니까 후대로 갈수록 생략법이 많아지는 거고, 그 다음에 위로 갈수록 상형성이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데 이 해서는 왜 해서를 이제 저도 처음에 배울 때 해서를 많이 썼냐면, 해서를 쓰면은 뒤로도 갈 수가 있고 앞으로도 갈 수가 있어.
상형성.
쉽게 말해서 해서를 쓰고 예서 전서를 써도 좋고, 해서를 쓰고 행서 초서를 써도 좋아요.
음,
그러니까 서체의 발달 순서를 해서를 맨 마지막으로 놓고 보는 사람이 있지만, 우리가 교육과정으로 봤을 때는 전예, 해, 행초가 맞을 것 같기도 해요.
음,
가운데 놓고 뒤로도 갔다가 앞으로도 갔다가.
음,
그리고 이제 한글의 서체에서 가지고 있는 이 한글의 판본 필사체의 획과 이 북에서 획이 완전히 같을 수는 없지만은 선질이 비슷하기 때문에 쓰기에도 편하고, 또 내가 익숙했던 획맛이기 때문에 훨씬 더 쓰기가 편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늘은 지면 역입을 극히 자제해 보시고, 붓을 얼마큼 이제 누워서 쓰는데 자꾸 붓을 이렇게만 쓰면 안 돼요.
예, 음,
이렇게도 쓰고, 그러니까 지면 역입을 안 하려면 자꾸 붓이 들어가는 수직이 90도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도 들어가고 이렇게도 들어가고 이렇게도 들어가야 요런 지면 역입을 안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냥 바로 공중 역입으로 때릴 수가 있죠.
아, 예,
근데 이제 붓을 뉘지 못하고 세워만 쓴다는 거는 지면 역입을 필히 해야 되는 거죠, 현실상.
예, 예, 고맙습니다.
그거 한번 참고해 보세요.
예.